안녕하세요. 농장에 또 왔습니다. 그러면 하는 일이 있죠? 아, 오늘은 어, 저, 어, 이맘때쯤이면 으름이 이제 많이 익어갈 때이거든요. 그래서 으름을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신랑이 미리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어, 으름의 박사, 우리 신랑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박사야 무슨. <laughs>
<laughs> 지금 뭐 하는 작업을 해요?
아, 으름 딸라고.
어,
작년에는 사실 우리 밭 오백 평이 다 으름밭이었었어, 으름밭.
음,
근데 으름을 다 쳐내고 이제 울타리 그 옆으로 으름이 남아 있거든.
네,
그래서 집에 작년에도 많이 따가지고 갔었잖아, 이거.
네,
따가지고 갔었는데 나만 먹지 뭐 다른 사람은 안 먹잖아.
네.
지금서부터 이제 으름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쭉 벌어져요.
어,
이걸 가져가서 한 이, 삼 일간 보관도 할 수, 하려면 요 정도 이제 벌어지기 시작할 적에 딱 가져가면 딱 됩니다.
음, 음, 지금 따면 알맞겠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누구 먹고 싶은 사람 있으면 주더라도 이때 따서 갖다 주면 돼요.
아, 네.
예. 그리고 으름이 이게 만져보면은 이제 여기, 여기 보면 여기 금이 살짝 갈라고 표시나는 게 있어요. 여기 요 금이 살짝 보이죠, 여기. 여기 이렇게, 그죠?
네.
예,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는 라인이에요. 근데 살짝 물렁물렁 할 적에도 그 따가지고 가서 집에 갔다가 옛날 시골에 있을 적에 따다가 그 뭐 저 저 저 그 저기 저 뭐야 그게, 아, 그 생각이 안 나네.
음, 음.
아, 어, 왕겨, 왕겨 같은 데다 이렇게 묻어놓고 했다가 이, 먹고 했던 기억이 나요. 어릴 적에.
아, 이런 걸요.
예, 안 익은 것들.
음,
씨만 검게 익으면은 다 물렁물렁해 익어갖고 이렇게 또 벌려서 먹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안 벌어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근데 요건 몇 개만 따가지고 가기 위해서 벌어진 것만 몇 개 채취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 나무는 이 농장 안에 들어있는데 일부러 내가 안 쳐냈어요, 이거. 그냥 이쪽에는 너무 음지라, 음지기 때문에 그냥 으름나무 기른다 생각하고 그냥 냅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게 그 뱀집게인데 요게 참 효력이 좋아요.
음, 음.
이렇게 높은 데 있는 것도 딱 감아서 이렇게 따면은 이거 봐요.
아,
이렇게 딱 따서 있잖아요. 이렇게.
어, 그러네.
예. 그래서 이런 것만 딱 봐서 이렇게 멀리 있는 것도 딸 수 있는데 안 익었어, 지금. 지금서부터 익기 시작하는 거예요. 작년 이맘때 이십사 일 정도에 내가 많이 따가지고 갔었는데 올해는 조금 늦네요. 지금 벌어진 게 없어요. 그죠?
없어도 그냥 따가도 된다면서요.
예. 아니, 따가지고 그런 맛이 없어, 근데. 조금 맛이 덜해요.
아,
그래도 이렇게 벌어졌을 적에. 아, 여기는 뭐 다음 주에 오면은 다 벌어져 있을 거예요, 이게.
음, 아, 다음 주 따면 되겠네, 그럼.
예. 근데 다음 주에는 내가 카약 타러 갈지도 몰라서.
아, 저도 모르는 말을 하고 있네요.
예? 너무 취미생활을 못 하다 보니까. 예, 한번 여기로 와보세요. 여기 익었을 거예요, 여기도.
응,
여기도 조심해서.
응. 어, 뱀 조심해요.
아, 장어 생각도 괜찮아.
아, 무서워. 으,
그리고 뱀집게 여기 많이 벌어졌네.
네?
많이 벌어졌네.
음, 쫓아가느냐고.
여기 봐봐, 이렇게.
조금 있다, 조금 있다. 따라가냐, 바빠요.
이거 봐요. 이렇게 확 벌어졌잖아요.
어, 그렇다. 잠깐만요.
예, 이렇게 확 벌어진 거는
어, 그렇다.
따가지고 가기도 뭐해. 그래서 이건 안 익었으니까 요거 두 개 익은 거만 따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야채 달렸을 때는 따서 이렇게 먹는데, 이거는 가져가도 되는데 이거는 가져가면 금방 상해요. 지금 핀 지가 오래됐잖아.
아, 속 좀 볼게요.
조금 됐잖아. 그죠?
그러니까 속 좀 제대로 볼게요.
예, 조금 됐어.
가만히 있어봐요. 아, 이렇게 까, 하얗네, 속이.
예. 예, 그래서 이걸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수 있, 있겠지만 처음 보는 분들은 이걸 못 먹더라고.
음, 아, 못 먹겠더라고.
근데 시골에서 먹어봤던 분들은 잘 먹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먹으면 해봐야지.
시식할 거예요? 시식해보세요.
이렇게 먹으면 씨 반, 씨하고 반반씩이에요.
음,
그래서 씨를 뱉어내면은 입 안에 없어, 남는 게. 그래갖고 씨까지 우물우물해서 먹어요.
아,
그냥 달콤한 맛으로 먹는 거예요.
그 속을 봐봐요.
예, 달콤한 맛으로.
어, 무조건 까만 씨네?
다 씨예요. 예.
아, 무슨 키, 키 같아. 색깔만 다를 뿐이지.
다 씨야, 씨.
아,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것보다는 씨가 더 많아, 사실 으름이.
음,
그래서 으름도 사실 저 모종 같은 거 판매도 해요. 판매도 하는데 대부분이 이제 그늘막 만들고 뭐 하시는 데다 하고, 이 자연산 으름은 또 뭐 효능이 좋다 그러더라고.
음, 음, 음,
뭐죠, 그죠? 신장인가 어디 많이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으름 같은 것도 이거 뭐 약초로 다 쓰기도 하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음.
인터넷 찾아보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그냥 우물우물해서 그냥 꼴깍.
그냥 삼켜요?
예.
음, 근데 씨는 무조건 먹어, 먹으면 좋다잖아요, 몸에.
씨는 이- 이게 그 먹더라도 어떻게 먹냐? 이 깨물어서 먹으면은 안 좋대요. 이 으름 씨는 그냥 우물우물해서 씹지 말고, 그래서 씹, 씹, 씹으면은 되게 써.
음, 음, 그, 삼켜. 아,
그래서 우물우물해서 그냥 꼴깍 생기는 게 낫습니다.
음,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살짝 이거, 이거 가는데 이것도 뭐 더 있어야 될 거 없고, 그렇게 많이 안 벌어졌어요.
벌어진 건 없네. 저기 벌어지, 완전 벌어진 거 하나 있네요.
예. 어디요?
저기, 여기 끝에.
어디?
아, 네.
아, 여기? 요거는 이런 걸 따면 되죠. 쉽게 딸 수 있는데, 이게.
아, 하늘 쳐다보니까 발음이 잘 안 되네.
어, 이것도 뭐 다 익었네.
그러니까 완전 벌어졌다.
너무 익었다, 너무 익었어.
어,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서 더 이상 더 가면은 이제 썩느라고 벌레 생겨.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거 먹을 때도 잘 보고 먹어야 돼요.
음,
예, 그래서 이쪽으로다가 쭉 다 으름나무들이에요. 이렇게 쓰러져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네.
나무들이 다 쓰러져, 이런 다 나무한테 올라타 갖고 나무들이 다 쓰러져 갖고 이렇게 있는 건데, 이게 다 으름나무고, 이 다음에 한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한번 따보면은 좀 많이 딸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저 바깥쪽으로도 저런 그 덩굴져 있는 것들이 대부분 다 으름나무다 보니까 으름이 주변에 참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
네, 오늘은 으름에 관해서 농장에 노-, 으름이 많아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아이고, 안 따지네.
또 하나를 따-, 따려고 하나 봐요.
아니, 저 그만 끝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